험한 시험 속에서 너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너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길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우리는 십오 장에서 밤하늘의 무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던 아브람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여정에는 언제나 기다림이라는 고된 훈련이 따릅니다. 별은 빛나지만 현실의 태는 여전히 닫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장은 그 기다림의 시간을 견디지 못한 인간의 연약함과 그 실패의 자리까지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더디게 느껴지고 현실의 문제는 급박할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조급함을 내려놓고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이가 오랜 기간 동안 생기지 않자 사래에게는 조급한 마음이 생깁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관습에 따르면 여종을 통하여 얻은 아들을 자신의 법적 상속자로 입양하는 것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마도 사래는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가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있었지만 어, 어머니가 꼭 자신이어야 한다라는 말씀은 없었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합리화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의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든 이루어 보려는 것이었으나 어, 이것이 참 선한 의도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그래서 있지만 그 방법은 인본주의적이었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인 가정의 거룩함을 훼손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가장인 아브라함의 태도입니다. 그는 영적 가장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다리기보다 아내의 제안을 덥석 받아들입니다. 어, 믿음의 부부가 합심하여 기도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했을 때 가정에는 즉시 불화가 찾아옵니다. 임신한 하갈은 오만해져서 여주인을 멸시했고 사래는 분노하며 하갈을 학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앞세울 때 그 열매는 갈등과 상처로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학대를 견디지 못한 하갈은 임신한 몸으로 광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자기 고향인 애굽으로 가는 술이라고 하는 길에 있는 한 샘 곁에서 그녀는 여호와의 사자를 만납니다. 팔 절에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을 향하여서 사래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라고 부르십니다. 이는 그녀의 현실적 신분과 정체성을 명확히 일깨우시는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복종해라 라고 명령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가혹한 명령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하갈과 태어날 아이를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광야에서 객사하는 것보다 비록 힘들다 하더라도 아브라함의 장막 안에 거하는 것이 생명을 보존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도망치고 싶은 현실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라고 요구하십니다. 그곳에서 내 위치를 지키고 인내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보호와 계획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락에서 하나님은 하갈에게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어주십니다. 그 뜻은 하나님이 들으심입니다. 비록 이스마엘이 약속의 자녀인 이삭과 같은 영적인 상속자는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여종의 신음조차 외면하지 않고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하갈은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하갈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엘로이, 즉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샘을 브엘라 헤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우물이라고 이름 짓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은 광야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의 눈길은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가 만든 고통의 현장, 혹은 다른 누군가의 실수로 인하여서 겪게 되어지는 고통의 현장까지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살피시는 엘로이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 들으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다림의 시간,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침묵이 길어질 때 우리는 견디기 힘든 불안을 느낍니다. 사래에게 하갈은 하나님을 떠나려는 불순종이 아니라 나름대로 상황을 타개해 보려는 가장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대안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진다고 느껴질 때 사래처럼 내가 해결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조언이나 세상의 관례, 이러한 인간적인 수단을 우리의 해결책으로서 붙잡으며 그것을 하나님의 뜻보다 더 앞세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조급함은 실수를 낳습니다. 조급함이 제안하는 지름길은 결국 더 먼 길로 돌아가게 만들곤 합니다. 지금 멈춰서서 우리가 만든 대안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신중하게 물으며 기도하는 그것. 여러분, 그것이 어쩌면 오늘 우리 믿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문제가 터졌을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문제가 터졌을 때 사래는 나의 받는 박대는 당신이 받아야 옳다라고 말하면서 남편을 비난했고, 아브라함 역시 당신의 여종이니 당신의 뜻대로 하라며 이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서로를 향한 비난과 방관의 문제, 이것은 해결이 아니라 관계의 파괴를 가져올 뿐임을 보게 됩니다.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나의 첫 마디는 무엇입니까? 너 때문이야 라고 하는 비난의 언어이지 않습니까? 혹은 네가 알아서 해 라고 하는 회피의 언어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핑계나 비난보다 책임의 언어, 즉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보자. 어쩌면 이 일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핑계보다도 아픈 가슴을 부여잡고 먼저 무릎 꿇는 그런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느낄 때 우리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하갈은 철저히 이용당하고 버림받아 광야로 내몰린 가장 비참한 순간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그렇게 비참한 중에 내몰린 상황들이 있습니다. 세상은 나의 쓸모와 기능이 다하면 등을 돌리지만 우리 하나님은 광야 한복판에 쓰러진 나의 존재 자체를 살피시는 엘로이 하나님이십니다. 혹 지금 처한 상황이 억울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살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래와 아브라함의 조급함은 가정의 불화와 역사적인 갈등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불신앙의 열매는 쓰디 씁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실패의 현장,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그 광야까지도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오늘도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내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도 모든 인간적인 방법을 내려놓고 나를 살피시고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오늘 새벽 우리의 기도의 첫 자리를 이렇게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응답이 더디게 느껴져 내 생각과 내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우리의 조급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보다 잠잠히 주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인생의 광야에서 괴로워하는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시옵소서. 그 신음을 들으시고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그 마음으로, 주님의 손으로 친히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함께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소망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